9월 오늘 날짜가 3일이에요. 9월 달에 키위 모습이에요. 8월 말에도 찍었었는데 그새 벌써 또 이렇게 컸네요. 제법 그늘도 이제는 꽤 키위 그늘이 생성이 됐죠? 이 키위는 지금 수확을 해도 될 만큼 무게가 나오고 크기도 커요. 잘 자라고 있네요. 이제 10월 중순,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네요. 10월 중순 되면 수확을 합니다. 새콤달콤 국내산 골드키위 어떠신가요? 키위를 보니 힐링 되시나요? 지금 키위 과수원에서 걸어다니며 키위를 찍고 있어요. 다음에도 또 키위 모습 남길게요.